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 한 번씩 교독으로 봉독하실 때 제가 십일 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어 싸움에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아멘. 예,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하시죠. 예, 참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오 일차 중에 오, 다섯 번째 날입니다. 다섯 번 또 말씀을 통해서 다섯 명의 성경의 인물을 통해 저희가 답을 얻고 또 어, 묵상할 수 있는 도전받는 시간이 되면 좋겠는데요. 그 중에 오늘 마지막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셨는지를 통해서 우리가 답을 얻으려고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하나의 카피죠. 문구는 하나 되게 하소서입니다. 하나 되게 하소서. 여러분 혹시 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제일 처음에 모세를 통해 견고하다. 견고한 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붙잡았을 때 쓰러지지 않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능력으로 삼는, 어, 그걸 이제 얘기를 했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구분짓는 그리스도인이다. 그걸 다른 사람이 아닌 내게 선포를 해야 된다. 매 순간순간 어, 뭐 아까 이 술자리에서도 제게 선포를 하는 거죠. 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를 이제 선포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가까이 가고 낮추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야고보를 통해 했고, 또 그렇다면 이제 그걸 받아서 그럼 우리만 좋고 끝나느냐? 아니다. 이거는 보냄을 받는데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는 그 어, 우리가 이제 어저께 이제 말씀드린 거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 이 어딘가에 분명히 그냥 보낸다가 아니라 미쳐지는 거죠. 어딘가에 도달하도록 우리의 삶에서 내 미쳐지는 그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도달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 자, 그러면 이제 다 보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문제를 가지고서 말씀을 통해서 답을 얻고 또 도전을 받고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셨지만 십일 절에 이제 어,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게 어떤 성경들은 그 빨간색으로 뭐 그냥 까만 글씨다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글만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성경들도 요즘 있거든요. 근데 전부 이건 빨간색이죠. 십칠 장 같은 경우로 넘어가시면 예수님이 이제 기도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보다도 예수님이 직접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를 보면 우리 기도의 어떤 어, 교범이 나오는 거죠. 그게 이제 십칠 장인데 에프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십일 절로 넘어가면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이제 하시냐면, 예수님은 더 이상 세상 속에 있지 않는데 남겨놓은 제자들은 세상 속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십사 절에 있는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것, 십칠, 십사 절에 있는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과 세상에 있다는 건 전혀 다른, 글자적으로 문자적으로 문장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위치하고 있다는 뜻이죠. 근데 아버지께로 간다는 거예요. 아, 자녀들을 놔두고 제자들을 놔두고 가는데 하나님 아버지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을 보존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상 속에 위치한 저들을 보존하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보존하는 그 결과가 하나됨이다. 우리와 같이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인 것처럼 이들도 하나 되게 해달라라고 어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그 우리가 하나됨이 뭘까? 아, 우리가 하나 돼야 돼. 맨날 이렇게 교회에서 우리가 왜 하나가 되지 않느냐, 하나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하나 된다라고 하는 건 식당에 가서 이제 메뉴 통일하고 막 이런 게 하나가 아니죠. 예, 전 세계에서 뭐 이렇게 메뉴를 강요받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시간이 많이 걸려도 각자 먹고 싶은 걸 시키는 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아주머니가 이제 식당 이모라고 해야 되나, 아주머니가 아예 그렇게 여러 개 시키면 빨리 안 나온다고 하나로 하나 하나로 하라 하나로 그렇게 하죠. 또 이제 메뉴 이렇게 음식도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손님 막 시키잖아요. 전달 이렇게 하면서 나눠들 가지셔 전달 막 이렇게 하죠. 열 명이 가도 메뉴판 하나 주죠. 예. 가끔 하나 더 달라 그러면 아유 메뉴판 하나밖에 안 줬다고 깜빡했다고 아니라 그거 하나 갖고 더 보지 또 뭘 하나 더 달라 그래가지고 또 갖고 또 이렇게 주죠. 아무튼 식당에서 메뉴 통일하면 그게 빨리 나오니까 그런 게 하나냐. 여러분 우리가 의견을 나누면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올 수 있죠. 공산당이 아닌 이상은 의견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하나냐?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 여기서 하나됨이라고 얘기하는 게 어떤 건지를 얘기하면서 그 앞에 같이 쓰이는 단어가 그들로 보존하사 하나 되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보존하사 하나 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보존은 잘 지켜서 전달하는 보존, 예, 보존은 그대로 놔두는 거고 이것의 어떤 의미에 맞게 그 세대에 맞게 쓰여지는 걸 보존, 뭐 길이 보존하세 이런 것도 이제 같은 맥락이지만 성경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 가지 성경의 의미가 있는데요. 크게 보니까 어, 몇 가지가 있어요. 한 세 가지의 의미로 성경이 전반적으로 쓰여졌어요. 이 단어에 대해서 보전하다가 뭐냐면 가장 먼저 많이 쓰여지는 게 뭐냐면 보전이 순응이라는 뜻이 있어요. 순응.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해주시면 그 말씀을 따르도록 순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기는 하는데 뭐, 왜 하는지 모르겠는 게 아니라 아, 이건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되는 게 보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당연히 따라야지 라고 하면서 마땅히 반응하는 게 보전이죠. 그리고 그것을 내 다음 세대에도 이어지게 하는 것을 이제 유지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이 따르, 마땅히 따르고 그것에 순응하고 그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왜 해야 되는지를 알면서 유지해 준다면 결과적으로 이 보전의 최종적 도달점은 어디냐면 안전이에요. 그렇게 하는 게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주입식 교육이라고 하는 걸 다 당해보셨죠? 요즘 젊은 친구들도 주입식 교육을 당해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저희는 그냥 무조건, 저는 뭐 주입식 교육, 저도 잘 뭐 저, 저 앞세대는 더 주입식 교육을 많이 하셨겠지만, 예, 외우라면 외우는 거죠, 그냥. 예, 그래서 저희 뭐 애들 같은 경우 이제 어린 애들한테 뭐 태정태세 문단세 이러면 그게 뭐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우리는 그냥 탁 치면 나오잖아요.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여중 임효수 광인여수경 정순원청 고순 딱 해갖고 딱 나오는데 이게 주입식 교육인 거잖아요. 어, 여러분, 주입식 교육이 과연 나쁠까요? 주입식 교육이 나쁜 건 아닙니다. 주입식은 일단 암기에서 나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 유태인들이 주입식 교육 어디서 이루어지게요? 예, 디리디리 그냥 모세오경 외우게 합니다. 그 민족의 정체성을 거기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에서 온 주입식이 아니고 뭐 토론, 토론하고 이런 토론할 수 있죠. 하는 건 따로 있죠. 근데 외워야 하는 건 외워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것이 가치를 보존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냥 내 생각대로 그게 맞는 거 아니냐라고 하다 보면 세대에 맞게끔, 그러니까 이십 세기 교회의 목적과 이십일 세기 교회의 목적과 십구 세기 교회의 목적이 다를까요? 같죠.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자기 생각이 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다 들어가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어, 이 가치가 자꾸 바뀌어 나가게 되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보전이라고 하는 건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뭐냐면 바로 유지하고 그것을 순응하게 해서 이 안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결과에 이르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보전, 그리고 그것이 하나됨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접목되면, 적용을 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게 뭐냐? 결국은 복음의 가치를 유지하는 거죠. 복음의 가치에 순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제가 그 작년에 우리 그 충청도 전라도 전라도의 그 신안 무안 쪽으로 갔을 때 한 교회가 교인이 다 순교한 게 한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심지어 도망갔던 사람도 야, 우리 교인들이 다 순교하고 있대. 그럼 우리만 살아서 뭐해? 우리도 가서 순교해야지. 다시 돌아와서 같이 순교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왜 그럴까? 죽는 것에 하나 된 게 아니라 그 복음의 가치에 이미 순응이 돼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자신들의 죽음으로 유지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영의 세계에서, 영원한 세계에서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걸 통해서 그냥 어 뭐 당이 결정하면 우리가 한다, 뭐 북한에서 당이 결정하면 우리가 한다. 근데 예전에 한번 북한의 어떤 간첩이셨다가 귀환하시, 귀화하신 분이 귀순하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북한이 당이 결정하면 인민은 알아서 한대요. 이제는 이런 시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우리에게 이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건 복음을 순응하고 복음을 유지하고 그 복음 안에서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구는 짬뽕을 좋아하고 누구는 짜장면을 좋아할 수 있지만 복음의 가치에서는 하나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유지하고 따르고 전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만큼은 하나가 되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그런데 교회 안에 모였어요. 그런데 복음에 대한 생각이 전부 다릅니다. 교회에 대한 가치가 다르고 어, 복음이 뭐가 중요하냐, 믿음이 뭐가 중요하냐, 그리스도의 은혜가 뭐가 중요하냐라고 하는 천차만별 각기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교회가 하나 될 수가 없는 거죠. 성령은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그 뜻을 성령과 성자를 통해서 하나가 되셔서 이루신, 이 땅에 대해서 최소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만큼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 이루게 하신 그 뜻에 대해서는 하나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리스도가 세워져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요, 종교마다 아니면 교단마다 좀 다릅니다. 여러분 혹시 정교 가서 예배 들어보셨어요? 정교? 그리스 정교, 뭐 러시아 정교, Orthodox Church라고 하죠. 들어보, 드려, 저는 한 번 드리고 기겁했습니다. 예, 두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앉아요. 의자가 없어요. 예, 교회를 이렇게 하면 비용은 많이 절감이 되죠. 의자가 없으니까. 이거 저 하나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 이게 없어요. 앉는 사람은 딱 세 종류예요. 노인, 어린아이, 환자. 이거 말고는 사제부터 성도들까지 그냥 서 있어요. 서 있고 자꾸 뭘 흔들면서 왔다 갔다 해. 예, 뭐 하면 또 누가 나서 뭐, 뭐 이렇게 Gregorian chant 같은 거 부르고 또 있으면 언제 앉으나 기대할 수가 없어요. 의자가 없어요. 이제 앉을 때가 됐나가 없어요. 어, 의자가 없다. 이러면서 예배를 드리는. 저는 이제 외국에서 <laughs> 예배를 드릴 때 그 잘못 가서 이제 그 정교 예배를 드렸는데 아, 다시는 못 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그 형식이 다르다고 우리랑 다른 건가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들도 말씀을 보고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다른 건데, 근데 하나 느낀 건 뭐냐면 거룩해요.
그러니까 형식적인 거룩함이 주는 게 있잖아요. 그냥 우리 같이 뭐 핸드폰 뭐 하다가 뭐 전화 받으러 나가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다 그냥 서 있다 보니까 그 자세가 만들어 주는 건지는 제가 정확하게 파악은 하지 못할 텐데, 야, 우리가 뭔가 없는 게 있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면 가치에 대해서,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예배 가치에 대해서는 다른 형식은 달라도 그것은 가치는 같은 것이죠. 여러분, 두 번째, 내가 그들과 함께, 십이 절이죠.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멸망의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여러분, 두 번째는 보존의 가치가 하나 되게 한다면 성경을 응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여기에 여러분 그 말씀이 응하여졌다, 성취되었다라고 할 때 이 응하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거는 뭐 일차적인 해석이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성경에 두 가지의 중의적으로 쓰인 경우가 있는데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쓰인 뜻이 뭐냐면 이 양이 찼다예요. 그러니까 물을 담으면 이게 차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성경이 찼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물을 이렇게 따르면 넘치도록 넘쳤는데 계속 따르지 않고 따를 때는 원하는 용량만큼 따르잖아요. 목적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 가운데 목적을 이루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내게 말씀을 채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채워지지 않고는 말씀을 겉핥기식으로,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은 이 말씀에 해박한 분들도 많이 만나지만 말씀을 어디서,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풍월로 말씀을 들어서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말씀 공부를 해보진 않고 뭐 어디서 그런 말이 있다던데 성경이 그런 거 아니 이렇게 하는 분하고 이제 토론을 하면, 아, 제가 말씀을 못 봤군요. 아, 제가 말씀을 제대로 못 봐서, 이런 경우는 거의 없고 다 잘 안다고 주장을 해요. 아, 나는 그렇게 안 봤는데요. 뭐, 아, 제가 저는 그 뜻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더 무섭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말씀이 찼다라고 하는 건 충분히 말씀이 그 역할을 하게 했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도 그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그러려면 말씀이 내게 채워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여기에 하나가 되는 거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는데 그들이 멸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말씀이 그들에게 응하여졌기 때문인데, 멸망의 자식뿐, 멸망으로 내몰린 자들, 스스로 멸망의 길을 택하지 않고 말씀이 응하여진 자들은 하나도 멸망하지 않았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되면 뭐냐면 말씀이 나를, 나에게 역할을 감당하게 해서 내가 멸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말씀이 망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다른 게 망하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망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성경을 육백육십 권을 주신 것도 아니고 육천육백 권을 주신 것도 아니고 예순여섯 권을 통해서 모든 것을 성취시키려고 하는 그 말씀에 우리가 풍족함을 느껴야 하는데, 이거를 제대로 보지 않고 이거를 제대로 실천하지 않고, 여러분 뭐 물론 우리 지금 청년들도 계속 성경 보고 있지만 성경은 개인적으로는 묵상을 하고 그 말뜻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하지만 유대 전통이나 하브루트나 이런 걸 보면요, 그냥 읽어내렸어요.
그 말씀이 나에게 역사할 수 있도록 그냥 일단은 막 읽어내린 거죠. 예, 그래서 그걸 통해서 결국은 나에게 말씀 성취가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 전도자라고 하는 아랍어 중에서 파생된 말이 탈레반입니다. 탈레반. 탈레반이 전도자, 신학생이란 뜻인데 걔네들요 먹고 하는 게 맨날 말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책받침도 우리 같이 이런 책받침에 플라스 이렇게 스틱, 스틱으로 이렇게 잡아놓는 게 아니라 옆에서 보면 이렇게 V자 같이 생겨서 거기다가 성경을 올려놓으면 이렇게 성경이 돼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걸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그걸 외웁니다. 예, 탈레반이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러니까 무장단체가 되는 게 아니라 원래 탈레반이라는 뜻이 전도자, 신학생 뭐 이런 뜻이거든요. 말씀을 그냥 무조건 나, 나에게 채워 넣는 것이죠. 그 말씀이 내게서 자라날 수 있도록, 그 말씀이 내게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러면 망하지 않는데 그 말씀에서 벗어난 자가 망하는 것. 우리는 말씀이 내게 채워지고 그 역할을 하는데 하나가 되어야 보존이 되는 거죠. 십삼 절을 보시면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라. 충만함에 우리가 하나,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한 아버지에게 그 기쁨이 충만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응하다, 말씀이 내게 응하다와 충만하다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충만하다와 응하다가, 응하다와 충만하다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쁨이 그들 안에 가득 차 있기를 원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자체가 여러분 뭐가 목적이 뭐냐면 드러남이 목적입니다. 가득 채워진다는 건 쏟아져서 나오고 그것이 나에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름을 채워야 차가 가고 기름이 차야 또 어느 때가 돼야 어느 정도의 기술이 쌓아야 그 다음 역할을 하듯이 기쁨도 우리 안에 그냥 좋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기쁨이 가득 채워져서 말씀이 그 역할을 하듯이 기쁨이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십삼 절을 보시면요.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은 그들이 기쁨이 충만해져서 그들 삶에 기쁨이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기쁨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를 믿는데 우리가 그 기쁨을 가지고 역할을 해야지, 예수 믿는 기쁨은 뭐 하나도 내 삶의 역할을 못하고 있다? 여러분 과연 예수님 믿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도 있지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서 잠깐 살 동안이지만 영원한 것을 내게 주셨다라고 하는 원초적 기쁨이 내게서 작용을 하게 된다면 조금은 속상한 일이 있어도 극복하겠죠. 속상한 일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 장례식 때 그 그런 거 있죠. 저는 절대 그거 안 하는데, 저는 절대 그거 안 합니다. 막 우는 사람한테 아버지 좋은 데 가셨어, 왜 이렇게 울어? 절대 안 합니다. 제가 그걸 당해보니까 안 좋더라고요. 제가 막 우는데 못 울게 해가지고 우리 제 멘토 목사님이 막 못 울게 하셔가지고 왜 우냐고 막 혼을 내시는 거예요. 뭐 아버지 천국 가셨구만, 장로님 천국 가셨는데 시신의 얼굴에 시신의 몸에 눈물 묻히는 거 아닙니다. 막 그러셔가지고 헉, 울다가 뚝 그러는데 그게 한 삼 년 가더라고요. 울, 울 걸 못 우니까 한 삼 년 가더라고요.
반대로 이제 뭐 돌아가지도 않으실 분한테 아이고 이 양반아 좋은 데 가서 좋겠어 뭐 이렇게 말씀하셔도 안 되죠. 제가 한, 한 번은 어떤 이제 권사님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시는 분인데 도착하자마자 방에 계셨, 댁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오시자마자 할머니들이 할머니 권사님들이 막 그 할머니 권사 돌아가실 할머니 권사님 허리에다가 막 손을 넣어봐요. 여러분 돌아가실 때가 되면 등이 쫙 붙거든요. 등 이게 허리가 S자잖아요. 이게 다 풀려가지고 그냥 다 붙어버려요. 귀 주름 풀리고 입 주름 풀리고 다 이게 허리 다 풀, 이게 풀려가지고 붙는데 허리에다 막 손을 넣어봐요. 그러면서 아이고 됐네 이제 가겠어, 천국 가겠어. 아이고 인원 인원이 있네야 복 받은 줄 알아 막 이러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옆에서 당황했는지. 근데 딱 돌아가시면 뭐 아버지 좋은 데 갔으니까 뭐 어머니 좋은 데 갔으니까 아니죠. 기쁨도 하나님이 주신 감정인 것처럼 슬픔도 하나님이 주신 감정이에요. 그런데 크리스찬의 기쁨이 충만하면 감, 슬픈 감정이 우리를 최종적까지도 다스리지 못하죠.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그래서 여러분 장례식장 가면은 그 지금 벽제 같은 데 가잖아요. 오늘 마지막이라 말씀을 좀 전하고 <laughs> 같이 기도할 건데 벽제에 가면 이제 뭐 몇, 몇 호실 몇 호실 쫙 있잖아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울음소리만 딱 곡을 곡을 듣, 들으면 안 믿는 사람이구나 믿는 사람이구나의 곡을 구분 어느 정도 해요. 소망이 없는 사람의 울음과 소망이 있는 사람의 울음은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기, 슬픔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는 건 그리스도의 기쁨과 소망이 우리에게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게 흘러넘쳐서 슬픔을 극복하게 하는 거죠. 예. 제 친구 중에 어, 자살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예. 비트코인입니다. 뉴스에도 나왔어요. 예, 신앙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신학까지 공부하고 저랑 같이 학교를 다니고 목회길로는 안 갔어요. 그래도 기본적인 게 있죠. 예, 그걸 극복하지 못하더라고요. 예, 오늘도 이제 뭐 누구 만나 그런 얘기 하다가 이제 그 얘기를 다시 이제 자세히 또 듣게 되었는데, 뭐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책임이 있다, 그래서 저렇다 이렇게 저렇다 이렇게 평가할 수는 당연히 없지만 안타까움이 있죠. 이겨낼 수 있는 친구였던 것 같은데 야 그걸 못 이겼구나. 뭐 한편으로는 그렇게까지 한 게 뭐 뭐 하여튼 너무 제가 들어도 아 그렇게 큰 단위였어 이제 이럴 정도인데 어, 좀 안타깝죠. 안타깝고 능력이 약했다기보다는 충분히 그것도 극복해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넘어서지 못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기쁨이 충만히 있다라고 하는 건 기쁨이 내게 가득 차 있다. 그래서 그것이 나를 작용하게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을 작용하는데 하나가 돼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것 때문에 기도한 거예요. 마지막 십사 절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내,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속하다의 문제입니다. 속하지 않는 것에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처음에 십일 절에 나오는 건 세상에 있사옵고라고 하는 건 세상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십사 절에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 않기를 바랍니다. 그 세상에 속하지 않은 걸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로 해석해도 되겠죠. 여기서 속하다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 말에는 그냥 속하다로 돼 있지만 사실 원어, 여기 신약 성경이니까 헬라어잖아요. 헬라어를 보면 단어가 없어요. 그냥 전치사만 있는 거예요. 전치사만. 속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없고 세상에 하고서 그 앞에 전치사 하나가 딱 붙는데 그 전치사의 기능이 뭐냐면 세상으로부터예요. 이 사람들이 출발 자체가 세상으로부터 나온 존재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과 함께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출처가 세상으로부터 나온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의 세상에서에 의해서 생겨난 존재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출발이 다른 거죠. 태생이 다른 겁니다. 예, 사, 뭐 옛날 어르신들 말하는 야 근본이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근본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세상에 가서 세상에 근본을 둔 사람처럼 살아갈까? 그러다 보니까 슬픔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의 상식이, 아니, 우리의 말씀이 세상의 상식을 이기지 못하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는 것인데, 오늘 이 속하다라고 하는, 즉 단어가 아니고 어디 어디로부터 어디 어디로부터 시작된 근본이 다른, 즉 내가 세상에서 시작된 존재가 아닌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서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바라보면 안다는 거예요. 세상이 보면 저들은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미워한다, 미워한다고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냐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응하였고 말씀이 우리로 작용하게 하니까 그걸로 티가 나는 겁니다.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는 걸 세상이 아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그걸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위치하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가 될 때 말씀과 기쁨이 내게 작용할 수 있도록 충만히 채워지는 그 일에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왜 예배를 드립니까? 왜 말씀을 보고 공부하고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그거는 말 그대로 말씀이 내게 가득 채워져서, 그리스도가 내게 채워져서 그 채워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하는 거죠. 제가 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예배 사역은 어느 정도 됩니다. 예, 시간과 장소에 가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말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들을 완전하게 작용하게 하려면 그 모든 마무리와 그 모든 윤활유와 그 모든 받침은 다 기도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을 의미 있게 영께, 성령께서 우리에게 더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 되는 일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메뉴를 통일하듯이 그냥 모든 일에 하나가 되는 그 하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 그리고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과 기쁨이 내가 작용하도록 하나 되는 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것만이 우리가 안전합니다라고 하는 것까지 순응하는 것까지 하나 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되어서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닌 아버지께로 속한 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